어, 오늘은 겨울 십이월입니다. 아, 경기도 안양시에 있는 아, 삼성산 아, 왔습니다. 아침에 영하의 날씨라 아, 좀 공기가 차가운 면도 있는데요. 아, 조금 전부터 산행을 하니까 아, 조금 아, 더웁니다. 아, 숲속은 아, 바람이 그나마 막아줘서 그런지 아, 따스한 햇살 아래 그리 춥지는 않습니다. 지금 산 정상을 향해서 아, 올라가는 중입니다. 아, 조금 전 관악역에서 일 호선 관악역에서 내려서 아, 지금 올라왔고요. 아, 산 정상으로 아, 올라갑니다. 이제 계절은 아, 십이월 아, 겨울이라서 단풍도 아, 다 없고 조금 이제 나무들도 숲도 겨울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소나무만 푸르름을 간직한 채 겨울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음, 저 멀리 보이는 아, 산 봉우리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그 밑에 전망대가 있고요. 아, 거기까지 아, 오늘 갔다 오는 게 오늘의 일정입니다. 아, 다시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 안양시에 있는 아, 삼성산, 삼성산 올라가는 중입니다. 아, 십이월 겨울이라 아, 조금 춥기는 한데요. 아, 아직은 걸을만한 날씨입니다.
아, 아직 정상을 향해 올라가는 중이라 아, 이따가 다시 만나기로 하고 또 걸어갑니다. 아, 저 앞에 보이는 데를 지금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그 밑에 전망대가 있고요. 아, 가깝게 보여도 좀 걸어가야 되겠지요. 예, 그럼 계속 아, 저기를 향해서 가봅니다. 아, 올라가는 중간에 아, 전망이 아, 트인 곳에 잠시 아, 안양시하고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아, 요 밑에 보이는 건물은 아, 안양에 있는 경인교대입니다. 저 멀리는 서울이고요. 아, 요 아래 보이는 아파트는 안양시가 되겠습니다. 아, 요 아래 보이는 건물은 아, 경인교대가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차가 많이 다니는 인터체인지는 아, 인천에서 광명으로 해서 안양 양재까지 가는 제이 경인고속도로 삼막 아이씨 톨게이트 인터체인지가 되겠습니다. 요 아래 보이는 건 안양시고요. 저 멀리는 서울이 되겠습니다. 지금 전망대에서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지금 제일 높은 곳에 올라왔습니다. 아까 올라오면서 본 경인교대 아, 삼막사 아이씨, 아, 이쪽은 안양시, 저 멀리는 서울시가 되겠습니다. 삼성산 학우봉, 학우봉이라는 봉우리에 올라왔습니다. 학우봉이라는 봉우리에 올라왔습니다. 저 보이는 곳이 삼성산 아, 삼막사라는 절입니다. 앞에 봉우리에 어, 태극기가 휘날리는 곳은 삼성산 국기봉이라는 곳이고요. 어, 안양시가 내려다 보이고 있습니다. 안양시에 있는 삼성산 어, 학우봉입니다. 높이는 삼백육십팔 미터, 어, 정상은 좀 더 올라가야 됩니다. 학우봉입니다. 어, 관악역에서 아, 이 점 구 킬로미터 걸어왔습니다. 어, 국기봉은 안 올라가고요. 어, 안양 어, 예술공원 쪽으로 내려갑니다. 안양시에 있는 삼성산, 어, 오늘 정상까지는 안 갔고요. 학우봉이라는 봉우리까지만 갔다가 어, 안양시 어, 예술공원 쪽으로 어, 지금 하산 중입니다.
어, 산은 올라가는 것보다 어, 내려갈 때가 더 힘들어요. 안양예술공원까지 구백오십 미터가 남았습니다. 겨울산입니다. 어, 예술공원 쪽으로 어, 거의 다 내려왔는데요. 어, 이쪽, 어, 이쪽 길에서 오는 거는 어, 관악산 어, 둘레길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저는 여 위에 어, 산 쪽에서 내려왔고요. 어, 예술공원이라고 어, 조형물이 하나둘 보이기 시작합니다. 나무에 이쁜 옷을 입혀놨네요. 산 둘레길의 일부이기도 하고, 어, 저는 삼성산 학우봉에서 어, 안양예술공원 쪽으로 어, 내려왔습니다. 어, 오늘의 산행을 끝내겠습니다. 오늘 삼성산 산행을 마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양예술의 공원 거리 일부입니다.